역시나. 허시스저 가세요, 씨발 방금 윙년개방했다고 아, 씨발 저런데. 저런 차 저런 차라서 시바. 시발 장비도 시바. 시바, 시바. 시바, 시바. 시바, 시바. 시바, 시바. 시바, 시시시

스킨이 서서았와너 때문에 저 저거 때문에 우리 내 우리 아버지가 다쳤다고. s h 저 w a 알았어 l d us, she was. Oh, she was. w

누구세요리리아 리리야? 리리야じ아사야전작에 나오네인 같네. 오마에. こんなとこで何やってん리벨둘이 좋은 곳에 와아이 여기서 リリア、レースを離してやってくれ。あいつはライダーさんの夫モノなんだ。それはできない。ね？マハナ村から逃げたレースを捕獲するのが私の。いいえ、諸死隊の務めよ。いろんもんキャスリア。ルルシオンへ帰還します。レースを降りへ。何ジョギョ？いや、いや。

아, 거지 개새끼야! 이니쇼뭐 적당히? 되면, 이 세계가 론새끼야 아이 씨발 재밌는 새끼같지? 여기 <laughs> 같은 거방 인형이 개망해서 개새끼잖아! 야, 여기 같은데? <laughs> <개받았을> <laughs> 야 잠깐만. <laughs> 야 여기다 시발. 야 여기다. 개발개 들어. 야, 여기다, 야 여기다. 야 여기다 시발. 여기다. 야 잠깐만. 어, 야. 어. <웃음> 야, <laughs> 야 여기っ <여기구나. 웃음> 아, 시바. <씨, 마. 웃음> 저 때, 저 때, 내려쳤구나, 내가. 저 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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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저 때,